12월 4일 월요일 믿음을 가진 자란 제목으로 히브리서 10장 26에서 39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시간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복음이 들리기 원합니다. 구속사의 말씀이 깨달아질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음성으로 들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오늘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도움말입니다. 짐짓은 고의로 혹은 의도적으로란 뜻입니다. 28절의 두세 증인은 어떤 사실에 대하여 직접 알고 증거하는 사람으로 범죄 사실을 확정하려면 둘 이상의 증인을 세워야 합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의도적으로 죄를 범하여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는 무서운 심판을 면하지 못합니다. 성도가 고난을 기쁘게 당할 수 있는 것은 큰 상을 소망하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해 영혼을 구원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끝까지 인내해야 합니다.
오늘의 중보기도입니다. 믿음의 길을 걷는 교사와 학생들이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낸 것을 생각하며 뒤로 물러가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첫 번째, 두려운 심판 26에서 31절의 내용입니다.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과 화목해진 성도가 고의로 죄를 짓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는 행위입니다. 과거의 율법을 고의로 어기는 사람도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로서 백성 중에서 끊어졌습니다. 따라서 예수의 피로 세워진 하나님의 언약을 업신여기는 죄는 그보다 더 무거운 형벌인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의 형벌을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신 사랑의 하나님은 그 사랑을 업신여기는 자를 벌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기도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고의로 예수를 부인하며 성령을 욕되게 한 적이 있습니까? 그런 죄를 피하고자 내가 지켜야 할 자리는 어디입니까? 두 번째, 생각해야 할 것 32에서 35절의 내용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고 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비방과 환난 가운데서도 기꺼이 서로를 도우며 사귐의 교제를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들은 감옥에 갇히거나 소유를 빼앗겨도 기뻐했는데 이는 그들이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고난 중에 믿음으로 인내하는 성도에게는 하나님의 큰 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환난을 겪는 성도는 이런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고난을 견뎌낸 때를 생각하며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갇힌 자를 위로하고 소유를 빼앗기는 고난까지 기쁨으로 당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못하다면 오늘 내가 생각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세 번째, 믿음으로 사는 의인 36에서 39절의 내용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하박국 선지자의 말을 인용하여 성도들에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합니다. 여기서 의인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 일을 지속하며 기다리는 사람을 뜻합니다. 즉 하나님의 뜻을 한번 행한 후 그 결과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성실히 행하며 인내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장차 오셔서 모든 것을 판결하시고 밝히실 주님을 믿고 오늘을 인내하는 것이 나의 믿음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척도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오늘 믿음으로 인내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낙심하여 포기한 일이 있습니까?
오늘 기도하기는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에도 고의로 죄를 지어 은혜에서 떠난 저를 용서해 주옵소서. 이를 심판하실 공의의 하나님을 항상 기억하게 하시고 심한 고난과 싸우며 견디던 때를 생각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 하나님의 큰 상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인내하게 하옵소서. 아멘. 묵상 간증입니다. 믿음의 아내란 제목으로 박경선님의 말씀 적용글입니다. 남편은 30대 파킨슨병 판정을 받고 현재 13년째 투병 중입니다. 그럼에도 아직 일을 계속하고 있어 저는 평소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입술로만 하는 고백이었습니다. 올해 남편이 교회 소그룹 리더로 부르심을 받자 걱정이 앞선 저는 당신 무리하면 안 되니 못하겠다라고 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새벽에 호흡곤란이 온 남편이 저를 깨웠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 급히 119를 불렀습니다. 남편은 구급차 안에서 그날의 큐티노트 방송 설교를 구급대원들과 함께 들으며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병원에 도착해서도 숨쉬기 힘들어하던 남편은 제게 이러다 천국에 갈 수 있으니 오늘 큐티 말씀을 읽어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말씀을 읽어주면서도 하나님께 아직 남편을 데려가시면 안 된다고 떼부리는 기도를 했습니다. 감사하게도 그날 오후에 남편의 호흡이 정상으로 돌아와 퇴원할 수 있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저는 남편에게 당신 몸 상태가 이런데도 소그룹 리더를 할 생각이야? 라고 물었습니다. 남편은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고 했고 저는 못마땅하지만 못 이기는 척 수긍했습니다. 그 후 저는 말씀을 듣다가 남편의 사명을 방해한 죄가 깨달아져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을 걱정하는 말 이면에는 사실 내가 힘들어지기 싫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또한 내 삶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마음이 불안했던 것임을 깨닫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제야 저는 구원보다 더 크고 가치 있는 일이 없음을 인정하게 되었고 남편을 잘 보살피겠다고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았으나 여전히 편하게 살고 싶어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의심한 저의 죄를 회개합니다. 남편의 파킨슨병으로 담대함을 배우고 인내가 필요함을 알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거저받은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저도 아내의 사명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이분에 적용하기는 매일 아침 큐티를 마치며 소그룹 리더로 사명을 감당하는 남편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남편의 건강을 위해 직접 요리하여 밥을 차리겠습니다. 입니다.